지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저희가 에쿠스를 또 이렇게 두 대를 봤고요.
어우. 네.
이렇게 또 저희가 이제 좀 저렴한 K9 그리고 옵션이 좋은 노블레스 스페셜 이렇게 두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 K9은 흰색이 거의 없어요.
네. 좋아요. 네. 네. 그러게요. 블랙차가 많죠.
그렇죠. 거의 블랙이 많은데 이 친구는 원래 이제 은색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저희 이제 구독자님이 이 색깔이 싫으셔갖고 흰색으로 200만 원 들여서 올도색을 한 거예요.
아. 오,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일단 외관은 볼 게 없어요.
그래서 되게 번떡번떡한 느낌이 화면에서도 보이실 텐데요. 일단 그러면 저희 이 지금 보여드린 차량의 스펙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K9인데 더 뉴 K9, 진짜 신차죠.
그렇죠. 더 K9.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신형 K9이고요. 그리고 3.3 GDI 버전인데 프레스티지, 역시나 옵션적인 부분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죠.
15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살짝 있습니다. 네, 20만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지금 그 K9 같은 경우는요, 1세대가 이제 12년 나와서 이제 14년까지 나오다가 이제 15년부터 페리가 돼요.
네. 네. 아하.
15년부터는 더 K9으로 나오는데 이 친구는 15년식의 페리가 된 모델입니다.
네. 네.
지금 15년식 모델들이 1000만 원대 초반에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쵸. 맞아요. 거의 한 사,
진짜 싸야 1000 중반, 1000 후반대.
한 천, 저는 1200도 봤어요. 그 딜러분의 이거에 따라서 달릴 수는 있지만 1200대까지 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1490에 이 차량은 방송을 했었어요.
네.
근데 오늘 무려 저희가 300만 원 할인을 해요.
아하. 네. <gasps>
300만 원. 제가 이거 오늘 이 차를 금액을 책정을 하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와, 대박인데요? 네. 그러셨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들어온 지가 조금 됐어요, 이게. 저희가 물론 이제 연말 세일 방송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이거를 1490에 방송을 했었고, 근데 장부를 보니까 1290에 사갖고 와서 들어간 돈이 거의 한 1300 후반대 내가 들어간 돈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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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이미 지금 금액대가 마이너스인 거잖아요.
마이너스죠. 그런데 이거를 1390에 팔아야 되나 1290에 팔아야 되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어머. 엄청 하셨을 것 같아.
하다가 아유, 어차피 까지는 거 그래 시원하게 까지자.
<laughs>
그래서 오늘 나온 차 중에 할인이 제일 많이 들어갔습니다.
와, 대박.
300만 원. 근데 여러분, 뭐 12년, 13년식이 아니에요.
<gasps> 네.
15년식입니다, 여러분.
그러게요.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정말 진짜로 찾아보세요. 진짜로 찾아보세요. 이렇게 솔직하게 정말 대표님이 얼마에 사와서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지금 얼마에 할인이 돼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라고 방송하는 곳이 과연 몇 군데나 될지.
그렇죠. 요즘은 이제 12월 달이 좋은 게 중고차 사기에 진짜 좋은 달이에요.
네. 맞아요.
금액이 진짜 대형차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 아, 맞아요.
금리 자체가. 근데 요즘 또 이제 아시다시피 금리가 엄청 비싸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중고차도 마찬가지고 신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laughs> 맞아요. 네.
신차도요, 6%에서 8%, 9% 합니다.
그쵸. 9%까지도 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중고차는 뭐 1,000만 원대 초반이니까 부담이 없어요. 그러니까 현차로 사기 좋은 차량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뭐 2천만 원대, 3천만 원대 할부하려면 부담스럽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진짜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또 대형차는 타고 싶은데 또 할부를 하자니 금리 부담이 있고, 이렇게 또 1,000만 원대 초반 차량들 타시다가 한 뭐 2, 3년 타다가 나중에 경기 좋을 때 다른 차로 바꾸셔도 이게 뭐 1,000만 원대 지금 초반인데 뭐 2년 탔다고 반토막 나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쵸. 네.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일단은 감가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외국차가 조금 더 시세 흐름을 많이 타기 때문에 국산차는 아무래도 저희는 비교적 그 감가가 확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그죠?
지금 사레레님께서 와, 정말 솔직하게 방송을 해주신대 <laughs> 없다고.
네, 맞아요, 여러분. 금리가요, 중고차 금리가 12%까지 올라갔어요.
하시네요. 와, 진짜 대박이네요.
12%예요.
<gasps> 와, 진짜 헉소리 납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진짜 저희도 차를 사갖고 올 때 100% 저희가 현금으로 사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저희도 한 50%는 재고금융을 쓰는데 올 초만 해도 3%대였어요.
네네.
지금 몇 프로냐?
와, 진짜 금리가, 그러게요.
12%예요. 와, 진짜 이거 무서워서 진짜.
진짜 말 그대로 금이네요. 정말 금, <laughs> 진짜 말 그대로 금값이네요.
그쵸. <laughs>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2015년식 이제 페리가 됐죠. 앞에 보시면 그릴이 틀려요.
네.
이게 이제 15년부터 바뀌어요.
그러네요.
그릴이. 이게 그릴이 바뀝니다, 여러분.
아, 그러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일단 외관 상태는 뭐 보신 바와 같이 올도색을 다 해놨기 때문에 크게 스크래치가 없어요.
네. 그러네요.
또 이제 이 흰색 바디가 좀 깨끗하고 좀 젊으신 분들, 약간 또 젊으신 분들, 아, 나 K9 타고 싶은데 조금 검정색은 무겁고 은색은 좀 뭔가 좀 아빠 차 같고, 아, 여러분 이건 그냥 K9 아닙니다.
맞아요. 좀 영한 느낌 있죠. 맞아요.
더 K9이에요.
그쵸. 신형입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뭔가 화이트한 느낌이 좀 오랫동안 타도 질리지가 않아요.
그렇죠? 확실히 흰색이 주는 또 요게 또 있죠. 질리지도 않고.
맞아요.
자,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네.
타이어는 지금 이제 한국 타이어 18인치 들어가 있고요.
네. 아.
타이어도 한 50%, 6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는 한 6개월 정도 타시다가 점검 받아보시고요.
네. 네. 네.
휠은 여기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 네.
자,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에도 스크래치 없고요. 일단 외관적인 부분에서는요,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아.
여러분 깨끗해요.
저는 진짜 여기 깨끗한데 일단 사이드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렇게 신형이다 보니까 또 한 번의
진짜. 그쵸?
근데 얘는 원래 은색이었어요.
신형을 이게 좋네요. 아하, 그렇네요.
근데 손님이 이제 은색이 질려서 이제 하얀색으로 200만 원 들여서 싹 다 그냥 깨끗하게 네, 올 도색을 해놓은 상태고요.
약간 tone on tone의 느낌이 있는데요.
그쵸.
네.
근데 뭐 크게 뭐 이질감은 없어요.
그쵸.
검정에서 흰색이 아니라 은색에서 흰색이기 때문에 큰 이질감 없고, 일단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뭐 열선 시트, 네, 통풍 시트, 네, 다 들어가 있는 네, 차량이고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운전석의 뒷문도 마찬가지로 뒤 휀다까지 도장 상태는 진짜 여러분 깨끗합니다.
네. 네.
뒤에도 똑같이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고, 뒤에도 타이어 트레도 네, 50% 정도 네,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네. 네, 뒤에는 앞에보다 휠베이스 상태가 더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후미 쪽 보시면은요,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후미등, 네, 운전석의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도 네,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고요.
네. 네. 지금 이 와중에 벼락부자님께서 와, 진짜 정말 장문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아, 네.
이런 유튜버가 없습니다. 구독자한테 후원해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구독자들한테 커피 쿠폰이나 주유권 쿠폰을 매번 나눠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얼른 늘어나서 10만이 돼야 더 많은 것을 받죠 라고 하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트렁크 공간 네, 널찍하고요. 뭐 골프채 4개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오염된 거 없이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네.
뒤에 보시면 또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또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아하. 네.
자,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네.
보통 이런 흰색들이 관리하기가 힘든 게 흰색이 도색이 들어가면요, 색깔 맞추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진짜 바둑무늬처럼 얼룩지기 때문에 진짜 힘든데, 이 차량은 진짜 200만 원 들여서 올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일단 외관 컨디션은 크게 네, 손볼 게 없습니다.
네. 그렇네요. 맞습니다. 진짜 제가 이렇게 앉아서도 보고 일어나서도 보는데요. 왜 이렇게 붓터치는 사실 이렇게 가까이서 봐야지 티가 난다고 해서 앉아봤는데 붓터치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확실히 이제 뭐 K9 같은 경우도 뭐 차가 대형차이기 때문에 일단 뒷좌석의 공간 상당히 넓어요.
네. 네. 그러게요. 아까 거의 에쿠스랑 비슷할 정도로 legroom이 좋네요.
넓고, 그렇죠. 그리고 walk-in 스위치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은 이제 옵션이 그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높은 등급은 아니에요. 그 대신 이제 아무래도 얘도 대형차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옵션이 거의 앞좌석.
네. 아하.
뒤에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열선 시트, walk-in 스위치, 뒤에서 뭐 오디오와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은 여기 armrest에 다 들어가 있고, 바닥엔 또 이렇게 또 깔끔하게 코일 매트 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추가로 코일 매트 구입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네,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럼 프레스티지가 사실 프리미엄보다 좀 더 옵션적인 부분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얘네는 그 에쿠스에는 프리미엄이라는 브랜드가 들어갔었는데 얘네는 그 프레스티지가 제일 낮은 등급이었어요.
네.
요게.
아하. 아, 이게 또 그러면 명칭에서 네, 혼선이 올 수가 있겠네요.
그쵸? 얘는 이제 프레스티지, 뭐 노블레스 이제 그런 식으로 올라가고요.
아하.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래도 뭐 K9 하면은 물론 이제 뭐 인지도 면에서는 많이 떨어졌던 차량이에요.
네.
에쿠스나 뭐 G80에 많이 밀렸는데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좋아요.
네. 네네. 그쵸.
15년식인데 물론 키로수가 많이 뛰었다 그래도요, 여러분 1,000만 원대 초반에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이게
그리고 그 주행거리 대비 그러면 사용감 때문에 많이들 걱정을 하실 텐데 일단 저희가 외관상에서 도색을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스크래치는 볼 수가 없고요. 내부에서 봤을 때도 지금 이 주행거리가 많으면 사실 이런 데 사용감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가죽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정말 이 가죽 컨디션이 여기에 진짜 허옇게 일어나지도 않고요. 갈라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디테일에서 한 번 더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앞좌석에서 옵션적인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저 프레스티지 K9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분들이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뭐 전동 시트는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뭔가 거의 앞쪽에 다 있어요.
네.
오토 홀드 기능 있죠.
그러네요.
전자 파킹 있고요.
어허.
전자기어봉,
아, 이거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키는 또 보조키까지 두 개 있기 때문에 또 키 걱정도 또 안 하셔도 되고요.
아, 두 개네요. 네네.
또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이거 좋네요.
그리고 여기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 전면 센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키로수는 분명히 많이 뛴 건 맞지만 금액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그러게요.
후진 넣었을 때도 이렇게 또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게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깔끔하네요.
주차할 때는 이렇게 버튼을 네, 눌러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네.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버튼이 있어요. 하지만 스마트는 아닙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기본형이기 때문에 뭐 크루즈는 있지만 스마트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여기 버튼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여러분 주행거리가 정확히 20만 5천 킬로.
네. 네, 맞아요.
네, 많이 뛴 건 맞지만 저는 금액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1,000만 원대 초반에서 이 15년식 그냥 K9도 아니고 더 K9을 거기도 아까 얘기했지만 가장 또 인기가 좋은 흰색, 이것도 추가로 200만 원 들여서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럼요. 네. 맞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색깔도 마찬가지로 이질감 없이 진짜 깨끗하게 잘 나온 모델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지금 B612님께서 요즘 같은 시대에는 신차 같은 중고차가 훨씬 좋다고 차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그 차가 바로 이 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여러분. 물론 신차 좋죠. 신차 좋지만 요즘 진짜 중고차를 신차를 계약을 했다가 신차가 물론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금리가 높아서 중고차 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너무 늦게 나와서. <laughs> 네.
저희 구독자님들도 그런 게 뭐냐면 너무 이제 금리도 비싸고 하니까 한 2, 3년 정도 풀릴 거 아니에요, 경기가.
네. 맞아요.
또 2, 3년 정도 아껴 타다가 또 경기 좋고 금리가 좋을 때 그때 또 갈아타면 됩니다, 여러분.
네. 네. 맞습니다.
비싸게 뭐 비싼 할부 금리 내면서 여러분 진짜 이렇게 힘들 때는요 아껴 써야 됩니다.
그쵸.
아껴 써야 돼요, 여러분.
맞아요. 지금 금리가 너무 높을 때는 굳이 내가 신차를 갖고 싶은 니즈를 중고차를 통해서 좋은 매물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내가 정말 세상이 좀 좋아지거나 금리가 좀 편해졌을 때 그때 다시 새롭게 차를 사시는 걸 저희는 추천드리고요. 그나마 중고차에서 가장 메리트는 뭐다? 내가 원하는